6월 28일 월요일. 언약에 근거한 간구. 진노를 돌이키신 하나님. 출애굽기 32장 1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모세가 산에 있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아론을 재촉해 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진멸하고 모세를 큰 나라로 만들겠다고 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출애굽의 은혜와 언약을 이야기하며 백성을 진멸하지 마시기를 간구하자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십니다. 본문 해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백성. 시내산 언약을 하나님과의 영적 결혼이라고 할 때 금송아지 사건은 영적 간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이 심각한 이유는 첫째, 시내산 언약 체결 직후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 건설에 대한 명령을 주시는 중에 벌어진 사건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시기적으로 문제가 됩니다. 결혼식 직후에 하나님의 신부 이스라엘이 간음을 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둘째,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이를 신 또는 하나님이라고 선언한 것은 시내산 언약의 핵심인 10계명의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셋째, 금송아지를 기념하는 의식이 시내산 언약 기념 의식과 거의 비슷합니다. 마치 신부 이스라엘이 간음 상대와 결혼 필요연을 다시 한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시내산 언약 체결 직후 벌어진 금송아지 사건은 어떤 면에서 심각한 문제였나요? 내가 영적 간음으로 여기고 민감하게 반응할 일은 무엇인가요? 모세의 중보기도. 구원의 주권자를 모르는 것은 실로 어리석습니다. 백성은 금송아지를 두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합니다. 이 문구는 20장 2절에서 하나님이 십계명의 서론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금송아지와 언약식을 치르면서 구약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우상의 공로로 돌려버립니다. 이에 하나님은 내 백성이라 하지 말고 내 백성이라 하시며 관계의 단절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백성을 진멸하고 모세를 새 아브라함으로 불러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모세의 중보기도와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만이 백성의 진멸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셨나요? 모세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중보 기도를 할 대상은 누구인가요? 오늘의 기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조차 우상숭배에 빠진 모습이 제게 큰 경종이 됩니다. 백성을 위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켜 화를 거두신 자비의 하나님. 세상의 우상에 마음을 두던 저를 영원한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 용서하시고 돌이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의 가장 큰 실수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을 자기 자신에게서 찾으려는 것이다. A.W. 핑크의 명언입니다. 오늘은 이 명언을 기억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